네, 반갑습니다. 전략가 제갈 공명입니다. 일단 오늘 무비블록 영상 자체를 진짜 좀 오랜만에 찍게 되는데, 자, 물려 계신 분들만 오늘 제 영상 보시면 돼요. 물려 계신 분들만. 자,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자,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아마 마지막 방법을 주는데, 자, 진짜 간절하신 분들은 영상 좀 끝까지 집중하시고, 자, 이렇게 영상 클릭한 것 자체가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자, 오늘 진짜 우연 아닐 수도 있고, 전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저희 구독자님들께 공평하게 기회를 드릴게요. 공평하게. 자, 제발 판단 다시 말하면서 다시 우리 무비가 시세가 좀 올라와 주려면 여러분들 뭐가 있어야 되죠? 기본적으로 매수세라는 게 있어야 돼요. 자, 이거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재단 측에서 시동을 걸어줘야 개미들이 올라탈 일이 생기죠. 그죠? 여기서 시작이 되는 건데, 여기서 말도 안 되는 매수금을 또 빵 띄어요. 자, 거기에 또다시 개미들은 속아서 올라타기 시작을 합니다. 이 고점에 여러분한테 물량 그대로 떠넘긴 다음에 어떻게 그대로 떡락을 시킨다고 여러분들. 이 이후에 3에서 5년까지도 끌고 갑니다, 여러분들. 자, 특히나 알트 같은 경우 이게 굉장히 심한데 잘 보세요. 마지막 방법입니다. 자, 세력들이 나간다면 이 정도에 나가겠죠. 여기를 머리 부분이라고 칭할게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언제 나가고 싶어요? 마음 같아서 더 위에서 막 저 정수리 부분에 나오고 싶겠지만 내가 무조건 최고가에 매도할 거야. 여러분들 코인 하시면서 가장 위험한 착각이 이거예요. 언제 나가는 게 맞냐? 어깨 정도 부근에 나가는 게 맞습니다. 어깨 정도 부근에. 자, 그러려면 머리 부근에 대한 금액을 산출해낸과 동시에 오차 범위를 좀 정확히 계산해서 도대체 간에 유통량 대비 어디가 무비블록의 어깨 부근의 매도 타점이냐를 발생시키는 게 현재 상황에서는 가장 중요하고 가장 어려운 일이겠죠, 여러분들. 근데 여러분들 이게 기본이 돼야 되는데, 자, 잘 보세요. 제가 오늘 영상 찍은 이유가 이건데, 제가 시동이 걸려야 된다고 했잖아. 그리고 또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? 매스컴이 있어야 된다고. 이거 이미 같은 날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관련 보도 자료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, 자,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일정 자체가 여러분들 얼마 안 남았어요. 여러분들 진짜 좀 대응 잘 하셔야 되는데, 자, 제 영상에서 지금도 다 필요 없고 이것만 기억하세요. 자, 물려 계신 분들 정확히 이것만 기억을 하십시오. 제가 오늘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이 어깨 부분의 매도 타점을 그 어떤 조건도 없이 그냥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. 그냥 싹 공유해 드릴 거예요. 말 그대로 무료 나눔한다 생각하시면 돼. 자, 다만 걱정인 게 뭐냐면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 어떤 종목을 뭐 이 정도 금액에 파세요라고 숫자를 적으면서 말을 한번 해봤거든요. 어떻게 됐죠? 바로 유튜브 측에서 채널에 제재 들어오더라고, 제 거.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. 자, 그래서 방법이 없는 건 아니에요. 나 진짜로 나가야 될 상황이야. 나 너무 급한 돈이 물려있으라고 하신 분들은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판단을 하세요. 자, 상황이 상황인지라. 자, 이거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. 제가 좀 급히 정리하고 메모장에 적긴 했는데, 자, 대신에 지켜야 될 거, 무비블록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할게요. 무비블록에 대한 질문만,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은 일단 좀 배제해 주시고, 왜냐면 이분들 일정이 실제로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, 여러분들. 자, 그래서 아래 번호로 진짜 궁금하신 분들은, 필요하신 분들은 무 한 글자만 보내주세요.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상관없습니다. 어차피 무음이라고 돼 있으니까 제가 확인하는 대로 여러분들 간단하게 매도 타점만 딱 보내드릴 거예요. 저랑 더 이상 티키타카 할 필요도 없어요, 여러분들. 뭐 사연 적을 필요 없습니다, 여러분들. 당연히 말씀드린 대로 무료로 알려드린 거예요, 여러분들. 자, 진짜 잘 생각하시고 차트가요, 기습적으로 치고 올라갔다가 내리꽂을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근데 뭐 정수리에 걸겠다? 말도 안 되는 소리고 기습적으로 움직일 거기 때문에 눈으로 보면서 거래한다는 게 여러분들 현실상 쉽지 않아요. 자, 그렇다고 지레 겁먹고 밑에서 살짝 반등 왔는데 손절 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손절 치란 방송 아니에요. 자, 이 금액에 매도 예약만 하십시오. 자, 이 구간이 어디냐면은 무조건 관통을 해야 되는 관통 구간이에요. 이 지점을 무조건 지나만 가야 되는 구간이라고. 자, 지금 말을 못해서 너무 답답한데 지금 여러분은 이 금액대 있죠. 얘보다 훨씬 높은 금액이 매도 타점입니다. 훨씬 높은 금액이. 제가 이렇게까지 떠먹여 드렸는데도 아, 나 아무것도 안 할래 귀찮아라고 하시는 분들 어쩔 수 없죠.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예요. 여러분들 돈. 자, 여러분들 조만간 아래에서 위를 쳐다보면서 와, 나도 그냥 제 영상 봤을 때 매도 예약이라도 한번 해볼걸. 매도 예약이라도. 여러분들 매도 예약이 어려운 일이에요. 막 돈 드는 일이고. 여러분들 맨날 코인 사면 뭐해? 저 정수에 걸은 게 매도 예약 아닙니까? 자, 여러분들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게 매도 예약 기능인 거고, 제 영상 초반에 뭐라 그랬죠? 영상 보신 거 우연 아닐 거라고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 드린다고 했죠. 자, 전 이 상황 속에서 충분히 기회를 드린 것 같고 방법까지 다 마련해드렸습니다. 그죠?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 번호 못 외우겠어, 뭐 운전 중이라고 하신 분들은 지금 영상 밑에 한번 더보기 클릭해 보세요. 지금 한번 클릭해 보시면은 첫 번째 줄에 문자 보내기 링크 있습니다. 자, 그거 클릭하면요, 한 1, 2초 있다가 제갈공명 문의합니다 뜰 거예요. 그냥 그대로 보내시면 돼요, 여러분들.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방안은 다 마련해 드렸어요. 자, 잘 보십시오, 여러분들. 제가 말씀드린 금액의 매도 예약을 정확히 하신 분들은 무비블록에서 무조건 빠져나오게 되실 겁니다. 자, 그렇다면 여러분들 일단 한숨을 좀 돌리시고 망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, 그냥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 복잡한 코인판에서 어디로 시선을 돌리는 게 가장 적합할지 제가 이 부분까지 같이 좀 팩트체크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였죠, 여러분들? 무조건 정보하고 타이밍이라고요, 여러분들. 자, 지금 대량 buyback을 준비 중인, 자, 이 많은 buyback을 그리고 통째로 소각하겠다는, 자, 이러한 걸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도 존재합니다. 자, 코인 호재 중에 가장 큰 호재가 buyback하고 소각 이슈거든요. 자, 우리 말하는 흔히 코인 졸부라고 있죠. 자, 정확히 이 시기 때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. 자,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안 되란 법도 없습니다. 자, 정확히 일정이 이미 나와 있어요. 자, 제가 여기서 이거를 그대로 노출 못하는 건 좀 이해해 드리는데, 이때부터 아마 buyback 시작이 될 건데, 여러분들 기존 buyback 같은 경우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를 여러분들이 미리 좀 알아야 돼요. 도대체 buyback이 도대체 어떤 거인지. 자, 여러분들 재단 측에서 자기 코인을 사서 그대로 소각을 시킨다는 거는 호재 중에 호재인 거고, 자, 재단 측에서 실제 공식 문서까지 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자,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시는 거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어요. 자, 정말로 우연 아닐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런 정보와 타이밍을 알면서도 그냥 지나치시는 게 더 위기일 수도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영상 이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이것을 보고 가는 거고, 그냥 초반에 말씀드렸죠. 계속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겠다. 자, 저한테 여러분들한테 퍼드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제가 다 쫙쫙 빼서 퍼드린 것 같습니다. 그죠? 이 기회마저 여러분들이 놓치신다라면은 안 되는 거고, 특히나 아까 좀 물려있는 종목들, 자, 그런 종목은 고르지 말라는 거예요. 어떠한 정보가 준비가 되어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골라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잘할 수 있어요. 정말 안전하게 잘할 수 있으니까 제발 여러분들이 이런 여러분한테 왔던 기회를 발로만 안 찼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, 여러분들 또다시 좋은 정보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. 자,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. 자, 이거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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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올리면은 3, 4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. 영상 하나 찍는데. 자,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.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. 여러분들. 자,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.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, 자, 이런 건 조심해라, 저런 건 괜찮다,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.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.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. 자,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.